드디어 짐에서 해방될, 아니 짐에서 우리를 해방시켜줄 트레일러가 왔습니다. 이거는 코반이라는 브랜드의 카고 트레일러, 짐만 싣는 트레일러 500S. 2000리터 정도 되는 크기인데요. 처음 지금 얘를 싣고 달리는 거라 떨리긴 하는데 배운 대로 잘 장착을 해서 안전하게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트레일러가 있으니까 전날 짐을 막 싣고 내리고 안 해도 되니까 진짜 좋긴 하네요. 지난번에 트레일러 받으러 갔을 때 교육을 받긴 했는데 은근 헷갈리네요. 잘 장착했을 거예요. 또 정신없이 설치하고 세팅하느냐고 영상을 못 켰는데, 이거는 캠프타운의 코스모스 100 면혼방 제품이고요. 이번에 많이 물량 나와가지고 어렵지 않게 구매했습니다. 살까 말까 고민했었는데 트레일러가 생겨서 짐을 <laughs> 조금 짐 크기 같은 거를 좀 무리 없이 선택을 할 수 있었어요. 이게 지금 플라이인데 다 플라이도 다 열 수 있어서 개방감이 좀 괜찮고, 플라이 없이 사용하면 되게 귀여워요. 약간 유나 캠핑, 그 유나 캠핑이라는 브랜드인가요? 거기에 도토리 제품 있잖아요. 그거랑 약간 비슷. <laughs> 문이 이렇게 동그랗게 돼가지고 하고, 여기는 원래 이제 빅돔 S랑 빅돔이나 빅돔 S랑 이게 도킹하는 플랩인데 저희는 그냥 업라이트 폴대 이용해서 이런 그늘막처럼 이렇게 이용을 했어요. 조그맣고 아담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안에는 2m, 2m짜리 정사각형 에어박스 하나 들어가 있고, 여기다가는 안에선 실내 활동은 거의 좀 어려울 것 같아서 그냥 정말 이너 텐트 용으로 쓰려고 합니다. 날이 너무 좋아서 먹거나 놀고 하는 거는 그냥 밖에서 하려고 세팅은 다 밖에다 한번 했어요. 이번에 새로 구매한 행어예요. 약간 진한 색이 좋아서 일부러 진한 색으로 또 옵션 선택을 했고, 가죽 고리랑 해서 되게 마음에 듭니다. <laughs> 여기는 이제 저희의 불멍 장소? <laughs> 불멍 장소예요. 트레일러는 그냥 안에다가 놓아도 된다고 하셔가지고 편하게 짐 꺼냈다 내렸다 할 수 있게 했고, 파티라이트까지 설치를 끝냈습니다. 세팅 끝내고 잠깐 간식 시간. 지금 벌써 4시 반이더라고요. 도착을 3시에 했는데 이거는 동네 빵집에서 산 샌드위치고, 이번에 새로 산 주전자로 물을 끓여서 드립커피 해 먹으려고요. 수제 닭튀김 완성! 염지가 은근 잘 돼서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먹어보겠습니다. 이거는 sweet chili 소스, 이건 스리라차 소스예요. 옆집 캠핑카 삼촌이 주셨어요. 2차는 치킨 데리야끼 볶음밥이에요. 직접 만든 건 아니고 냉동 볶음밥. 냄새가 와우, 푸드코트 냄새가 나요.
너 왜 그래? 이뻐라. 사료 한 그릇 다 비웠어요. <laughs> 놀랬어. 괜찮아. 쩌미 괜찮아. 오늘의 점심은 피코크 홍대 초맛 짬뽕 고수 짬뽕 이랑 양배추 샐러드 먹을 건데 제가 추가로 야채를 더했어요. 이 짬뽕은 이게 육수 짬뽕 육수 끓여서 면을 별도로 삶고 부어 먹는 아주 제대로 된 짬뽕 나와요.
오후 시간은 동백꽃 이거 못 봐가지고 한번 보려고요. 지난번에 봤었는데 너무 재밌어가지고 텐트 안에서 <laughs> 즐거운 오후 시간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먹다 찍는 거 티난다.
아니야.
오늘도 어김없이 하늘이 너무 맑고 아침부터 텐트 안에 온도가 확 오르더라고요. 그만큼 따뜻하다는 거겠죠. 어제 여기 정리 다 끝내놓고 느긋하게 일어나서 아침 먹고 또 느긋하게 쩌미랑 놀다가 정리하겠습니다. 확실히 면 혼방이라서 그런지 이번에 날씨가 좋았지만 결로가 여긴 하나도 없더라고요. 이 텐트에는. 대신에 어제는 여기도 지금 살짝 있는데 이거는 폴리니까 플라이는 지금도 결로가 살짝 있죠. 이런 거는 다 말리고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새벽에도 일어나서 혼자 나갔다 오고 아침에도 지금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냄새 맡고 있어요. 오늘 또 가기 전까지 재밌게 놀아야 집에 가서 씻고 푹 자니까. 짬이 그치? 정리를 마쳤습니다. 쩌미는 신나게 또 땅을 파헤치고 계세요. 오늘 씻을 거니까 마음껏 놀게 놔두고 정리를 끝냈어요. 너무 좋은 게 뭐냐면 이제 그냥 이거를 집 지하 주차장에다 주차시키면 짐 정리가 끝난다는 거? 진짜 역시.
짠.